네, 안녕하세요. 아빠가 여자를 좋아해 손지현 역할을 맡은 이나영입니다. 평상시에 이제 제가 좀 탐냈거나 해보고 싶었던 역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남자 역할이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그 소원을 좀 이뤘던 것 같고요. 영화 보면 I'm not there라고, 케이트 블란쳇이 밥 딜런 역할을 한 걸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그러니까 남장이 아닌 정말 남자 연기가 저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를 보고 약간 좀 신선한 충격을 받아서 그때부터 또 저의 리스트에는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도전해보고 싶었던 역할이었고, 처음에 이제 이 역할을 맡으면서 제일 저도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그게 또 다른 좀 선입견과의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남자를 해야 되고 아빠를 해야 됐기 때문에 어떠한 남성적인 동작, 다리 떠는 거, 앉는 태도, 어떠한 말하는 거, 아니면 울 때의 어떠한 느낌, 이런 디테일까지도 생각을 해보다 보니 지연이는 굉장히 여성스러운 애고, 그러니까 자기만의 여성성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는 애였기 때문에 그냥 보통 여자들이 아빠를 했을 때 표현할 수 있는 그 어설픔과 좀 익숙하지 않은 동작들이 그냥 그대로 표현이 되는 게 이 영화의 상황과 맞다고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처음엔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제가 느끼듯이, 그리고 제가 애기 앞에서의 아빠를 했을 때 그냥 그 모습이 이 영화에는 맞다고 생각을 해서 굳이 그거를 다시는 생각을 안 하고 준비를 좀 안 했습니다. <laughs> 그분들 팬들이 좀 싫어하지 않으실까요? <laughs> 제가 닮았다 그러면. 근데 그냥 저한테는 정말 덧없이 영광이고요. 덧없이 영광이고, 저희도 가끔 이제 그냥 어느 누구와 닮아도 그분들이라면, 제가 너무 황송할 뿐이고, 그럼 그분들 팬들도 저를 좀 좋아해 주시지 않으실까요? 좀 새롭고 익숙하지 않은 소재를 굉장히 따뜻하게 풀려고 푼 게 저희 영화의 장점인 것 같고, 캐릭터의 진정성과 그리고 코미디라는 장르가 결합이 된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추운 날씨 그리고 눈 오는 날씨에 더 따뜻한 감성 가지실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